SLP 유치부 초등부를 졸업하고 현재 대학교에 재학 중인 시화 원준 엄마 박금숙입니다. 아마 두 번째 SLP 설명회로 왔던 것 같은데, 일단 서강대학교에서 주최를 하고 있고 관리하고 있어서 신뢰도가 많이 있는 상태에서 SLP를 오게 됐고, 근데 설명회를 듣다 보니까 영어는 물 흐르듯이 이렇게 몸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평소에 저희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어떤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공부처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스며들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서 그 이후에 설명은 다 취소하고 SLP를 결정을 했었습니다. 외국인 선생님들이 일단 되게 따뜻하게 아이들을 보살피셨고, 일단 그거를 아이들이 먼저 알았던 것 같아요. 애들한테 그 SLP의 좋은 기억들을 말을 하라고 했을 때 선생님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한 중학교까지 그 영어에 대한 부담감 없이 영어를 접하다 보니까 고등학교에서는 영어 공부, 입시 공부 이런 거는 따로 하지 않았던 것 같고, 수능이나 입시에서 전혀 영어에 대한 부담이 없었다고 애들 스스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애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원서, 그 수업 교재를 제가 봤을 때 다 영어로 돼 있고, 그 다음에 리포트 쓸 때 영어로 쓰고 이런 거 봤을 때, 근데 전혀 부담 없이 그거를 하고 학점 같은 것도 잘 받고 이런 거 보면서, 아, 영어에 부담감이 전혀 없구나, 아, 영어를 일찍 공부한 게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. 아, 얘는 이제 글로벌하게 세상을 넓게 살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애들 둘 다 공통적으로 고등학교 때 그런 말을 했었어요. 친구들은 지금 입시 공부하느라고 영어에 많이 매달리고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데, 본인들은 영어에 시간을 투자한 거를 다른 과목에 투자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유가 있다, 다른 친구에 비해서. 그래서 영어를 빨리 접하게 해주는 엄마한테 너무 고맙다고, 엄마의 현명한 판단이었다고 <laughs> 그때 처음으로 칭찬을 들었는데 그때 정말 뿌듯했던 것 같아요.